속도라는 것은 속도라는 것은 기울기를 나타내는 거예요. 기울기가 기울기가 x 증가율분의 y 증가율, 이걸 기울기라고 이야기하죠. 속도라는 것은 총 움직인 시간분의 어, 걸린 시간분의 총 움직인 거리, 이게 속도인 거죠. 그러니까 이 기울기라는 말이나 속도라는 말이나 같은 의미를 갖고 있어요. 그러면 처음에는 육 킬로미터가 떨어져 있는데, 그러면 이거를 x축을 시간축이라 놓는 거예요. 시간축이라 놓고 이 y축을 움직인 거리, 거리축이라 놓으시고 총 육 킬로미터를 가는 거예요. 지금 육 킬로미터를 가는데, 여기 육 킬로미터를 가는데 육 킬로미터를 가는데 이 총 걸린 시간이 한 시간 십 분이에요. 그러면 이거는 단위가 시간 단위이기 때문에, 자, 이 십 분이라는 것은 육분의 일 시간이 되는 거죠. 어, 십 분은 십 분이 여섯 개 모여서 한 시간이 되듯이 육분이 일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일 플러스 육분의 일이니까 이 일 플러스 육분의 일은 육분의 칠이 되겠죠. 그러면 육분의 칠 시간이 간 거예요, 지금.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구간에서 어떤 시간까지 이 삼 킬로미터로 걸어간 시간을 구하는 거죠. 이 시간을 우리는 t라 놓겠습니다. t라 놨을 때 이게 처음에는 삼 킬로미터 속 기울기가, 그러니까 여기는 기울기가 삼인 거고 여기는 기울기가 팔인 거죠, 나중에는. 그러면 좀 완만하게 갔다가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움직인다, 이 말이 되겠어요, 지금. 자, 이런 속도 곡선이 되는 거예요. 이걸 우리는 속도 곡선이라 그러는데 이 속도 곡선이 나와요. 그러면 우리가 이 t를 구하는 거죠, 지금. 근데 이거는 영 콤마 영부터 스타트했기 때문에 기울기가 삼이니까 여기를 식으로 나타내는 y는 삼 엑스 이렇게 나올 수 있겠어요. 그런데 여기는 속도가 지금 팔이기 때문에 기울기는 팔 엑스가 나오겠죠. 그런데 육분의 칠을 집어넣은 값이 육이 나와야 돼요, 지금. 그럼 플러스 여기를 a라고 놨을 때 이 a의 값을 보면 y에다가 육을 집어넣고 x에다 육분의 칠을 여기다 집어넣겠습니다. 그래서 a의 값을 구할 거예요. 그래서 약분되니까 여기는 이로 약분되면 삼이 되고 사가 나겠죠. 그러면 삼분의 이십팔이 나왔어요. 그럼 a는 육 빼기 삼분의 이십팔 이렇게 나오죠. 그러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이 나왔겠네요. 그래서 뛰어간 이 속도 곡선의 식은 y는 팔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십 이렇게 놓을 수 있겠어요, 지금. 그런데 이게 지금 삼 엑스예요. 그럼 여기다 t를 집어넣은 값이나 여기다 t를 집어넣은 값이나 여기다 t를 집어넣은 값은 서로 똑같은 거죠, 지금. 그러면 여기다 t를 집어넣게 되면 여기는 삼 티는 팔 티 마이너스 삼분의 십 이러면 되겠네요. 그래서 삼 티를 이쪽으로 넘어가고 마이너스 삼분의 십을 이쪽으로 넘기니까 여기는 오 티가 나오겠죠. 오 티는 삼분의 십이 나왔어요. 그래서 오로 나누면, 오로 나누면, 어, 삼분의 이가 나오겠죠. 여기는 삼분의 이가 나오겠어요. 그러니까 여기는 t가 삼분의 이 시간이 되겠죠. 근데 분으로 나타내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시간이라는 것은 한 시간이 육십 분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우리는 삼분의 이에 여기다 육십을 곱하면 되겠어요. 그러면 이거 약분되니까 이십이니까 답은 사십 분이 답이 되겠어요.